안녕하세요. 삼성증권 이승준입니다. 지난 7월 26일 정부에서 세법 개정안을 발표했습니다. 앞으로 여러 가지 세제 변화가 예상되는데요. 오늘 시간에는 금융세제 중심의 세법 개정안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부터는 금융투자소득세가 도입됩니다. 국내 상장 주식 투자 이익 중 연간 5천만 원 기본공제를 초과하는 이익에 대해 22%에서 27.5%의 금융투자소득세를 부담하게 될 예정입니다. 지난 7월 26일 발표된 세법 개정안에 따르면 ISA 계좌를 활용하여 국내 상장 주식에 투자하면 금융투자소득세 도입이 되더라도 세금 부담이 낮아질 예정입니다. ISA 계좌 내 국내 상장 주식의 매매 차익에 대해 비과세 가능하도록 세법 개정안이 발표되었기 때문입니다. 본 규정이 시행되는 경우 ISA 계좌를 통하여 발생한 국내 상장 주식 매매 차익은 비과세가 적용되며 일반 계좌를 통한 매매 차익은 ISA 계좌와 별도로 금융투자소득 기본공제 연간 5천만 원을 적용받게 됩니다. ISA가 최대 1억 원까지 납입할 수 있기 때문에 금융투자소득세가 도입되더라도 ISA 원금 1억 원에 대한 매매차익 비과세와 일반 계좌에 대한 연간 1인당 5천만 원 매매차익 기본공제 혜택이 각각 가능하게 됩니다. 이에 추가하여 ISA 계좌에서 국내 상장 주식 투자 손실이 발생하는 경우 ISA 계좌에서 발생한 이자 배당소득과 손익상계도 가능하고요. 또한 배당소득에 대해서도 세금 혜택이 있습니다. ISA는 과세소득에 대해 3년간 손익을 통산해 세금을 정산하는데요. 이익의 200만 원까지는 비과세를 받고 200만 원 초과하는 이익에 대해서는 9% 세율로 분리과세가 됩니다. ISA 계좌를 통해 국내 상장 주식에 투자하는 경우 배당소득에 대해서도 비과세와 분리과세 혜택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ISA 계좌는 절세 한도를 늘리기 위해 최대한 빨리 가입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연 2천만 원 한도로 납입 가능한데 연 2천만 원 한도는 총 1억 원 범위 내에서 이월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2021년에 ISA에 500만 원 가입하였고 2022년에 불입하지 않았다면 3년체가 되는 2023년에는 그동안 불입 안 하였던 금액을 포함하여 5,500만 원을 한 번에 추가 불입할 수 있습니다. 미리 가입하는 만큼 주식 매매 차익 비과세를 위한 투자 한도가 늘어나는 셈입니다.
그리고 과거 금융소득종합과세에 해당하지 않았지만 향후 금융소득종합과세 대상이 예상된다면 미리 가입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ISA는 가입 직전 3년 중 한 번이라도 금융소득종합과세 대상에 해당했다면 가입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가입 시기를 늦췄다가 자칫 금융소득종합과세에 해당하게 되면 ISA 계좌 가입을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 청년층의 중장기 자산 형성을 지원하기 위해 만 19세에서 34세를 위한 장기펀드 소득공제가 신설될 예정입니다. 가입 당시 급여소득자는 총급여 5천만 원 이하, 사업소득 등이 있는 경우는 종합소득금액 3,500만 원 이하인 만 19세에서 34세가 가입 대상이 됩니다. 세제 혜택 대상 펀드는 국내 상장 주식의 40% 이상 투자하는 펀드이고 연간 투자금액 600만 원을 한도로 투자금액의 40% 금액을 연말정산 또는 매년 5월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소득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 월 50만 원씩 연 600만 원을 불입한 경우 연 불입액 600만 원의 40%인 240만 원을 소득공제 받게 되고요. 만약 소득세 과세 표준이 1,200만 원에서 4,600만 원 구간이라면 연간 39만 6천 원의 절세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가입 이후 소득이 증가하여 근로소득이 8천만 원이 넘거나 종합소득이 6천만 원 넘는다면 기준이 넘는 해당 연도에는 소득공제를 받을 수 없습니다. 청년형 장기펀드 세제 혜택은 2022년 1월 1일 납입분부터 적용 예정입니다. 3년 이내에 해지하는 경우 소득공제 혜택이 추징됩니다. 3년 이상의 기간으로 목돈 마련을 계획 중이라면 소득공제 혜택이 있는 장기펀드를 통해 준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스톡옵션 세금에 대해 말씀드리면, 스톡옵션이란 회사의 임직원에게 일정 기간 내에 회사의 주식을 사전에 약정된 가격으로 약정된 수량만큼 매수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임직원은 스톡옵션을 행사하여 약정된 가격으로 자기 회사 주식을 매수한 후에 시장에 매도함으로써 차익을 얻게 되는데요. 이러한 스톡옵션은 행사로 주식을 취득하는 시점, 취득한 주식을 양도하는 시점에 세금 이슈가 발생하게 됩니다. 일반적인 스톡옵션은 행사로 주식을 취득하는 경우 행사 당시 주가와 행사 가격의 차이에 대해 근로소득이나 기타 소득으로 과세가 됩니다.
그리고 해당 주식을 매도할 때 세법에서 정하는 대주주 기준에 해당하면 양도가액과 행사 당시 주가의 차이에 대해 양도세를 내게 되는데요. 법에서 정하는 요건을 갖춘 벤처기업 임직원의 경우 스톡옵션에 대해 세 가지 특례가 있습니다. 비과세 특례, 납부 특례, 과세 특례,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비과세 특례는 스톡옵션 행사이익, 즉 행사 당시 주가와 행사가격 차이에 대해 연 3천만 원까지 비과세를 적용해주는 특례이고요. 납부 특례는 행사이익에 대한 소득세를 한 번에 내지 않고 5년간 분할해서 납부할 수 있는 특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과세특례는 행사 시점에서 행사이익을 근로소득으로 과세하지 않고 추후 스톡옵션 행사로 취득한 주식을 양도할 때 양도가액과 행사가격 차이에 대해 양도소득세로 과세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위 세 가지 3종 스톡옵션 특례는 벤처기업 임직원분들께서 많이 활용해 보실 수 있는 세제 혜택입니다. 당초 정부에서는 올해 12월 31일까지 부여분에 대해서만 3종 특례를 적용해 줄 예정이었지만 향후 2024년 12월 31일까지 부여분에 대해서도 적용 가능하도록 세법 개정안이 발표되었습니다. 임직원분들에게 스톡옵션을 부여하고자 하는 벤처기업에서는 관련 제도를 잘 활용하시면 임직원분들의 절세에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식 이체에 대한 국세청 보고가 강화될 예정입니다. 현재는 양도거래로 분류되는 거래만 국세청에 이체 내역이 보고되었는데요. 내년부터는 양도 외의 기타 거래도 주식 이체 발생 시 국세청에 보고될 예정입니다. 주식 이체 내역은 과세관청에서 증여세 부과자료로 활용될 수 있으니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개인 투자용 국채 이자소득에 대해 분리과세가 신설될 예정입니다. 정부에서는 지난 5월부터 개인이 직접 매입 보유할 수 있는 개인 투자용 국채 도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세법에서는 장기저축 지원과 국채 수요 증대를 위해서 개인 투자자용 국채 투자자에 대해 이자소득 분리과세 특례를 도입할 예정입니다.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를 제외한 거주자가 가입 대상이고 1인당 매입금액 연 5천만 원, 총 2억 원 내 발생한 이자소득에 대해 9% 분리과세 세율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뉴딜 펀드와 공모리츠 펀드에 대한 과세특례 적용기간도 연장될 예정입니다. 뉴딜 인프라 펀드에 대해서는 2022년 12월 31일까지 가입하는 경우 가입 후 5년간 지급받는 소득에 대해 과세특례 적용이 가능하도록 개정안이 제출되었고, 공모리츠 펀드 등에 대한 9% 분리과세 적용 혜택도 적용기간을 2년 연장하여 2023년 12월 31일까지 투자한 경우 세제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도록 개정안이 제출되었습니다. 최근 세금 부담이 높아지면서 투자 수익을 결정하는데 절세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 잘 활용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세법 개정안으로 향후 입법 과정에서 수정 또는 보완될 수 있습니다. 삼성증권과 함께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